서울의 한 은퇴 가구 60을 넘긴 박 씨는 최근 주식 계좌보다 골프 가방을 더 자주 들여다봅니다. 5년 전 팬데믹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덮쳤을 때 모두가 여행의 시대는 끝났다며 등을 돌렸던 모두투어. 하지만 2026년 2월의 어느 날 시장은 전혀 다른 차트를 그려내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비행기가 다시 떠서일까요? 아닙니다. 그것은 은퇴 후의 삶을 파크 골프로 채우려는 중장년층의 억눌린 갈망이 터져나온 결과였습니다. 실제 통계를 보면 그 갈망의 크기가 보입니다. 지난 2025년 하반기부터 모두투어의 시니어 타겟 패키지, 특히 파크골프 관련 예약률은 전년 대비 폭증하며 가파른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관광보다 객단가가 높은 특수목적 관광이 늘어나고 있다는 건 여행사의 수익성 체질이 바뀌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사람들은 단순히 여행을 가는 게 아닙니다. 은퇴 후 소외되었던 중장년층이 파크골프라는 커뮤니티를 통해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하려 하는 것이죠. 이 갈망이 기업의 매출이라는 숫자로 치환되는 순간입니다. 이런 변화를 가장 먼저 눈치챈 것은 역시 돈의 냄새에 밝은 세력들입니다. 기관과 외국인 동시매수 현황을 보면 최근 한 달간 외국인은 약 19만 주, 그리고 기관은 무려 35만 주가 넘는 물량을 쓸어담으며 저울의 무게추를 매수 쪽으로 급격히 기울였습니다. 개인 투자자가 파크 골프채를 챙길 때 기관은 이미 모두투어 주식을 챙겼다는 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실제로 시장의 예리한 눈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모두 투어를 바구니에 담았죠. 이어서 노랑풍선과 하나투어까지 여행 섹터 전체가 뜨겁게 달궈지고 있습니다. 그 열기는 시장 상승률 순위에서도 증명됩니다. 시가총액의 크기와 상관없이 최근 시장을 주도한 상승률 top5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모두투어는 최근 52주 신고가를 경신하며 대장주의 면모를 과시 중입니다. 두 번째 노랑풍선은 중소형주의 가벼운 몸놀림으로 뒤를 바짝 쫓고 있습니다. 세 번째 하나투어는 전통의 강자답게 안정적인 우상향 흐름을 보입니다. 네 번째 참좋은여행은 알짜 패키지 호조로 완만한 상승세를 유지합니다. 마지막 롯데관광개발은 카지노와 여행의 시너지를 기대하는 수급이 유입되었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차트 뒤편, 우리는 기업의 뿔마마 재무를 들여다봐야 합니다. 벌어들인 돈을 주주들에게 얼마나 배당으로 돌려주는지, 부채라는 짐은 얼마나 짊어지고 있는지 말이죠. 껍데기뿐인 상승인지 알짜배기 수익인지는 여기서 판가름납니다. 모두투어의 재무 성적표를 보면 3년 전 바닥을 찍었던 영업이익이 확실한 turnaround에 성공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부채 비율의 안정화와 더불어 주주 환원을 위한 배당 성향의 회복입니다. 2019년 120원을 마지막으로 2020년부터 2022년까지는 배당금이 0이었고 2023년부터 250원으로 배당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리스크 시나리오도 있습니다. 단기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 폭탄과 환율 변동성이라는 변수가 여전히 도사리고 있죠. 축제가 끝난 뒤에 숙취를 조심해야 하는 구간입니다. 결국 주식은 숫자가 아니라 사람들의 욕망을 읽는 게임일지도 모릅니다.
박 씨가 파크 골프채를 챙겨 공항으로 향할 때 모두투어의 차트는 이미 그 설렘을 선반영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가방 속에는 지금 어떤 미래가 담겨 있나요? 지금까지 멜로디 주식 연구소였습니다. 좋아요 하시고 구독으로 매일 핵심 브리핑 받으세요. 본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감사합니다.